안녕하십니까. 이래투자연구소의 황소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음극재 소재와 장비 관련 열 개 상장사의 적정 주가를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황소장티비에서 하는 평가는 재무자료를 활용한 평가임을 밝힙니다. 기술 수준이나 기타 경영 상황에 대한 평가는 다른 참고자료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본 도표이지만 오늘 방송하는 열 개 상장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 간략히 이차전지 셀 생산 공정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셀 생산 공정은 전극 공정, 조립 공정, 활성화 공정으로 구성됩니다. 오늘 열 개 상장사는 전극 공정에서 음극판을 제조하는 데 들어가는 소재를 공급하거나 전극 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음극재 소재 관련 상장사로는 음극 활물질을 공급하는 포스코케미칼, 애경유화, 엠케이전자, 대주전자재료가 있습니다. 음극 활물질에는 이 차 충전, 방전시 리, 리튬 이온을 저장 방출시키며 전류를 생성하는 핵심 소재입니다. 그리고 음극재 제조에는 동박이 들어가는데 어제 양극재 제조 과정에 쓰인다고 설명, 바꿔 설명했습니다. 어제 방송 내용을 참조 바랍니다. 양극재에 알루미늄 박이 쓰이는데 소재 공급사로 삼화 알루미늄이 있습니다. 도전재는 양극 및 음극 활물질 입자간 또는 집전체와 전기 전도도 향상을 목적으로 소량 첨가되는 소재인데 어제 방송에서 설명된 금호석유화학과 나노 신소재가 대표적 공급사이고 한솔케미칼은 바인더를 공급하는 상장사입니다. 바인더는 일종의 접착제로 활물질과 도전재를 결합하고 집전체에 고정하는 소재라고 합니다. 전극 공정, 공정 장비로는 피엔티와 씨아이에스가 있습니다. 이 두 업체는 조립 공정의 다양한 장비 제조가 가능한 업체입니다. 또 믹싱 장비를 다루는 티에스아이나 대보마그네틱은 전극 공정 장비 업체에 납품하는 업체로 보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들 기업의 적정 주가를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편안하게 보시려면 네이버 카페 이래투자연구소에서 전체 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각 지표를 검색하면 지표의 의미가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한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이 표에서 보면 가치 관점에서나 성장 관점에서 현 주가 대비 주가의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은 애경유화, 엠케이전자, 한솔케미칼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은 과대평가된 상태이지만 여전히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은 이차 전지 제조 과정에서 핵심 소재인 양극 활물질과 음극 활물질을 동시에 생산하는 유일한 업체이기 때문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표에서는 피엔티를 제외하고 씨아이에스, 티에스아이, 대보마그네틱 모두가 과대평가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피엔티를 제외하고 매출 규모도 작고 재무 상태도 이들 업체는 좋지 않습니다. 매번 방송에서 강조하지만 여기서 제시하는 적정 주가는 이들 회사의 기술 수준이나 기타 경영 상황, 시장 상황을 반영하지 않은 어, 수년치 재무자료만을 활용한 평가 모형에 의한 추정치입니다. 그래서 이 적정 주가가 미래에도 또 미래 가격을 그대로 보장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다른 자료들도 참고하여 투자에 활용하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에 신중을 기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